네, 경제시그널 텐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팔 분 지나고 있는 가운데 역시나 국장, 코스피는 삼천이백에 누군가 이렇게 압박을 하는 뭐 기계장치라도 마련해 뒀나 봅니다. 삼천이백 선을 어제 장중에 돌파를 했고 이제 그 부근에서 오늘도 돌파할까 말까를 고민했었던 시장인데요. 결국에는 약보합권으로 또 돌아섰습니다. 주말을 앞두고 있고 또 이번 주에도 올랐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 부분 부담을 느끼고 있는 시장 분위기에서 지금 하락 전환한 게 아쉽기만 합니다. 삼천백구십 선, 코스닥은 칠백구십육 선의 움직임 보이고 있는데요. 자세한 전략 부분 오늘 이 시간 미래경제연구소 정태근 이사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팔월의 마지막 거래일이죠.
네.
하락 마감을 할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그러게요.
하락 마감?
지수, 예. 지수 보면은 솔직히 좀 답답해요.
답답하죠.
네.
누가 이렇게 막아놓나 봐요, 위에.
아니, 누가 이렇게 뒷덜미 계속 잡나 봐요.
그쵸. 가지 말라고?
<laughs> 네, 못 가게 계속 잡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지수가 칠월 달부터 이제 옆으로 이렇게 누워버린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삼천이백 포인트 돌파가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잘 아시겠지만 유월 달부터 지수가 이천육백 포인트에서 삼천이백 포인트까지 정말 이제 기분 좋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칠월 달부터는 그 흐름을 좀 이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월 달부터 이제 칠월 달까지 지수가 좀 가파르게 상승했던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정책 기대감이거든요. 그러니까 증시에 자금이 유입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대감을 가질 만한 정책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 기대감을 뒷받침할 만한 정책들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계속 답답한 상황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공교롭게도 칠월 삼십일일 날 지수가 삼천이백팔십팔 포인트, 그리고 삼성전자가 또 칠만 사천 원, 또 동시에 공점을 찍고 나서 현재 옆으로 누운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그렇게 이런 얘기를 드린 이유는 삼성전자가 가져야 지수 더가 지수도 좀 레벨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어, 삼성전자도 그렇고 지수도 그렇고 일단은 답답한 상황들이 정책, 그러니까 기대감에 부합하는 정책들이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당의 이소영 의원도 이제 대주주 양도세 이 부분에서 오십억을 빨리 확정 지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도 거기에 좀 동의를 하고 있어요. 이게 길어지게 되면은 호재로서의 영향력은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가끔씩 라면에 좀 비유를 하고 있는데, 간밤에 이제 라면을 끓이면 막 끓였을 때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날 때 바로 먹어야 이게 맛이 있는 거지, 끓이고 난 다음에 이게 라면 퍼질 때까지 기다리면 이게 맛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호재도 마찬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기대감이 있을 때 확 정책이 나오게 되면서 이 정책이, 정책이 나오게 되면서 그런 부분이 모멘텀이 되게 되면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길어지게 되면은 이게 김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팔월 달 증시가 조금 이제 칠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증시가 좀 옆으로 누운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월 주식시장은 어떻게 좀 달라질까요?
음.
이런 긴 박스권에 갇혀져 있던 칠월, 팔월과 다른 움직임들이 좀 나올 거라고 보세요.
음. 음.
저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바람 말고 예상을 한번 해보죠.
<laughs> 네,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 저는 뭐 바람은 오천이죠. 네.
<laughs> 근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구월에도 힘들 것 같아요.
예, 안 나올 것 같아요.
왜요?
왜냐하면 일단은 첫 번째 질문에서 이미 대부분의 얘기를 해버렸는데, 그러니까 정책 기대감인 거죠.
음.
근데 정책 기대감인데 이 정책감이 만약에 기대감 식어버리게 되면은 어, 이 정책 기대감 식어, 식어버린 거에 대해서 반대급부로 새로운 어떤 호재가 좀 나타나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호재가 있을까요?
네.
물론 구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긴 하지만 금리 인하를 했을 때 과연 지금의 이 답보 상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음.
어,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 저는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월 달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어, 이런 말씀드리면 좀 섭섭할 수도 있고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은 오히려 하락을 좀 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은 자, 지금 삼천이백 포인트 횡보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다는 말씀했잖아요.
그래요?
그러면 이 횡보가 짧을 때는 아, 좀 쉬어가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요게 길어지게 되면은 어떤 인식이 발생될까요?
음.
심리적으로 아, 여기가 저항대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이게 저항대라고 인식이 되게 되면은 자그마한 악재도 쉽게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조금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물론 좋죠. 좋은데 그 금리 인하도 어, 제한적으로 좀 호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구월 달 같은 경우는 뭐 지수 장세보다는 일단 종목 중심의 이슈와 어떤 테마 중심의 어떤 종목 장세가 어, 이루어지지 않을까.
네.
지금 현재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수 자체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종목에 있어서 더 집중하는 전략이 좋겠다.
음.
그러면 종목까지는 좀 이따 저희가 탑피에서 들어보고요.
네. 네.
섹터 쪽의 움직임에서는 좀 구월에 그러면 덜, 어, 좀 상대적으로 더 많이 좀 기대가 될 만한 섹터가 있을까요?
음. 네네. 어, 일단은 이제 금리 얘기하게 되면은 항상 약방에 감싸져 나오는 게 이제 바이오.
음.
네, 그렇죠.
바이오, 오늘도 바이오 좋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바이오가 뭐 이게 연속성 있게 가지 못하고 있지만 그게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리가켐 바이오라든지 보로노이라든지 에이비엘 바이오 그리고 오늘 알테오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보게 되면 흐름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음.
시장 대비 상당히 선방을 하고 있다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거기다가 이제 비만 치료제 쪽 같은 경우도 일동제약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인벤티지랩 오늘 하락이 <laughs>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틀 전에 상한가 나왔던 부분들 이런 점들 가만히 보게 되면 바이오는 분명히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구월 달이 되게 되면 이제 우리, 우리 여돈 앵커는 어떤 뭘 쓴지 모르겠지만 애플이 또 신제품 출시하잖아요.
음.
그러면 또 애플 관련돼 가지고 어, 알겠습니까?
전 갤럭시 씁니다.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근데 네, 그렇죠.
신제품 출시. 얇게 나온다 그러죠?
음, 그죠.
음.
이번에 이제 얇게 나오게 되고 이제 또 이제 폴더블 아이폰에 대한 기대감이 또 많이 조성이 되고 있잖아요.
내년도.
예, 그런 점을 감안해 보게 되면은 폴더블 쪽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오엘이디 쪽 또 기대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 그리고 이제 플랫폼 쪽을 보고 있는데 아, 카카오와 카카오가 최근 실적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네이버와 그리고 <laughs> 이제 엘지 씨엔에스, 카카오의 조정 좀 길어지고 있는데 아, 이 금리 인하의 이슈가 좀 반영이 되게 되면서 플랫폼도 일단 반등이 나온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반도체. 음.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바이오, 반도체, 그러니까 아, 반도체라기보다는 그냥 아이티라고 할게요.
음. 네.
아이티 플랫폼 이렇게 일단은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과연 또 오늘은 어떤 키워드로 시장을 바라봐야 될까요? 오늘 열 가지 키워드 먼저 확인해 보시죠. 합병투자 엠오유, 그리고 리게티 폭등, 유럽 판매 감소, 자사주 의무소각, 천억 유증, 엔비디아 선방, 어, 카이와 엘아이지 결별, 에스앤피 오백, 육천오백 돌파, 두산퓨얼셀 연료전지 FDA 승인까지 보겠습니다. 아, 제가 눈이 진짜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이런 걸 두고 두 글자로 노안이라고 하죠.
네, 네,
예, 안경을 좀 쓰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도 이슈가 되는 열 가지 키워드를 꼽았는데 첫 번째로는 천억 유증 얘기, 로보티즈 소식이죠.
네네,
음, 사실 로보티즈가 그동안 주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딱 주가가 고점 부근에 도달했을 때 유상증자 소식이 들려와서 아, 저는 너무 아쉬웠어요.
네네.
왜 항상 이렇게 주가가 오르면 다들 유상증자부터 이렇게 단행을 할까?
음,
왜 그러는 거라고 보세요?
어, 이게 보통 네, 지금 현재 낙폭을 다 줄였는데 그 기업 입장에서 자금을 조달할 때 되도록이면은 자금이 많이 유입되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
음, 어머, 낙폭을 다 줄였네요, 지금. 네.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음모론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 주가를 띄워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발행을 하게 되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요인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걸 좀 극복하기 위해서는 주가를 더 많이 좀 띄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교롭게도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 유증에 대한 이슈가 나온 이유가 거기에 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가끔씩 정말 이해 안 되게 상승이 나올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근데 그때는 꼭 뒤에 보게 되면은 이게 증자라든지 자금 조달 이슈가 꼭 발생이 되더라고요.
유증이에요. 네.
그래서 혹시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갑자기 이상 급등 현상이 나오게 되면은 그런 것도 한 번쯤은 의심해보는 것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음.
그런데 일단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 소식과 함께 장 초반에는 주가가 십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지금은 주가가 거의 일 퍼센트까지 낙폭을 줄여가고 있어요.
네네네. 네, 그쵸. 음. 네네.
와, 진짜 강해요.
<laughs> 네.
이게 그러니까 목적이 우리가 지금 당장 이렇게 투자하지 않으면은 어, 지금 우리가 십오 퍼센트 성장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못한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적기다.
네.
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가요? 그것도 있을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시기적인 영향도 있다라고 봐요.
네. 어떤 식이요?
그러니까 이게 유상증자를, 유상증자가 분명히 이게 악재거든요.
음.
악재인데 이게 시기에 따라서 틀려지는데 지금 어쨌든 로보티즈를 한번 그 로봇 섹터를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만약에 로봇 섹터의 분위기가 안 좋았다라면은 제가 봤을 땐 십 퍼센트 하락 출발하고 난 다음에 낙폭이 더 커졌을 거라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최근에 어쨌든 노란봉투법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로봇 섹터에 대한 분위기가 좀 좋아지고 있잖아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이, 그 좋아지다 보니까 이 업황이 제가 봤을 때 로보티즈의 주가 좀 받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를 들어서 그 방산주 쪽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요것도 아시겠지만 유증 얘기가 있었잖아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네.
근데 그 유증 얘기가 나왔을 때 주가가 아시겠지만 그날 육 퍼센트 넘게 밀렸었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주가가 이후에 당일날 하락하고 끝이 나게 되고 그게 주가가 안 빠졌거든요.
음.
근데 이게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때 당시에 방산업종에 대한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업황이 유상증자 이슈를 누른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어?
그러면 이제 예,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이 방산 얘기를 가져보게 되면은 최근에 와서 어쨌든 로봇 섹터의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좋아진 어떤 투심이 유상증자 이슈를 제가 볼 때 누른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음. 사실 로봇 쪽에 투심이 안 좋았던 그 사이에도 로보티즈는 혼자 올랐어요.
음. 네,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앞서서 잠깐 이제 어, 음모론적인 얘기 해주셨잖아요.
<laughs> 네. 음.
유상증자 준비하기 전에 주가를 띄운다. 예, 그 얘기가 아, 조금 더 예, 귀에 탁 박히는데 지금 주가가 음, 오월부터 아, 지금 계속 올랐어요.
네. 그 말씀하신 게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요.
사만 원대부터 지금 십만 원 넘게까지 두 배 이상이 올랐는데 이때 사실 로보티즈 올랐을 때도 분명히 뭐 뉴스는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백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잖아요. 음. 네네.
여러 가지 좋다라는 얘기는 있긴 했는데 다른 로봇주가 이 같은 기간에 진짜 횡보를 오래 했거든요.
음. 네네. 그렇죠. 존재감이 없었어요. 다른 로봇주는.
맞아요.
네.
존재감이 없었는데 또 흘러내리는 건 아니었고 횡보를, 그러니까 각각의 로봇 차트들을 보면은 횡보를 해서 저는 그래가지고 로봇주가 이렇게 주가가 답보 상태에 빠져 있는데 그렇다고 흘러내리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를 생각했는데 최근에는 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뭐 노란봉투법 뭐 얘기와 함께 뭐 이슈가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하반기에 피지컬 에이아이 얘기 나오지 않을까.
음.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네, 그쵸.
근데 지금 그 시점에서 로보티즈의 유상증자 너무 누가 짰는지 모르겠지만 판은 너무 잘 짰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게 설계를 잘해야 돼요.
네.
그래서.
서, 설계라는 단어 위험합니다.
<laughs> 왜요?
네. 약간 작전 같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그냥 음모론 얘기 나온 김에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음. 음.
월달부터 이제 주가 상승이 나왔는데 다른 로봇주 대비해서 주가 계속해서 얘만 독특하게 갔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방금 전에 앵커님도 말씀하셨지만 저도 뉴스 봤어요.
음.
물론 그게 이유라고 하면 뭐 기회를 할 수가 있겠지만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과거에 메디포스트도 그렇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그렇고 주가가 많이 오는 상황에서 왜 하필 유상증자 얘기가 꼭 나오냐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기업 입장에서는 자금을 최대한 많이 조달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유상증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주가 그 유상증자 가격을 많이 올리기 위해서 주가 상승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주가 상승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됩니까?
음.
뉴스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럼 그 뉴스를 통해서 누군가 주가를 올렸을 거고, 그러면서 십만 원까지 주가 오르는 상황들 속에 만약에 십만 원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과거에 사만 원에서 하는 것보다 십만 원에서 유상증자 하나 하게 되면은 좀 더 자금을 마-, 많이 조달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음모론적인 <laughs> 관점에서 말을 해도 저는 충분히 설득력이 저는 있다라고 봐요.
<laughs> 음. 네.
아, 근데 어쨌든 그러면 로봇 얘기로 넘어가도록 하죠.
네.
이건 또 회사 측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로봇 업황 하반기 좋을 거라고 보세요?
예. 음. 네. 어, 일단 오랜만에 이제 분위기가 왔기 때문에 이 분위기를 계속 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일차적으로는 제가 이제 그 시황에서 종목 장세가 될 것 같다고 좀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이슈 테마 쪽으로 이제 시장이 쫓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렇게 본다라면 로봇 같은 경우 정말 좋은 이슈가 많이 나타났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노란봉투법 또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노란봉투법 계기를 해가지고 기업들의 로봇 자동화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된다면 또 말씀하셨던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면은 로봇 관련 섹터들 같은 경우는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어찌나 또 시기가 또 이렇게 잘 맞아 떨어져 가지고도 현대차가 또 이제 로봇 그 로봇을 또 공장에 투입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것들이 이제 로봇 섹터에 갈 만한 핑계거리가 이제 나왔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서 이런 뉴스들이 나오게 되면서 로봇 투자, 로봇 섹터에 대한 어떤 투자 심리를 좋게 만들게 되고, 그러면 수혜가 되는 종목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들이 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은 로봇 섹터를 보실 때, 어, 일단은 보셔야 될 부분들이, 어, 현대차, 그리고 휴머노이드, 그리고 협동 로봇, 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에서 아마 종목을 바라보게 되면은 아마 종목을 선택하는데 좀 이제 좀 더 쉽게, 어, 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네. 로봇 관련한 종목들 최근에 이제 뭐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 정도 상승세를 보이기는 했습니다.
네네. 음.
그런데 과연 이들 종목이 하반기에 추세적으로 오를까에 대해서는 종목별로 좀 우리가 선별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어, 정태근 이사가 보는 로봇주에서의 top pick 뭐 보세요?
네네. 네. 네. 어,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일단 하이젠 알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것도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나우로보틱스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음. 네. 나우 로보틱스.
네네. 이게 결국 이제 휴머노이드용 이제 감속기를 이제 개발한다는 뉴스가 좀 나왔는데, 결국 이제 현장에 그동안 산업, 산업용 로봇은 많이 투입이 됐기 때문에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이 여기서 한 단계 더 뛰어넘어서 로봇이 스스로 판단하게 되려면은 에이아이가 접목이 된 휴머노이드 로봇, 이게 이제 공 투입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 얘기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현대차가 이제 공장에 이 휴먼 로봇을 투입한다 그런 부분들인데, 그렇게 본다면 이제 로봇에 들어가는 감속기, 휴머노이드 감속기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은, 어, 로봇 섹터 내에서도 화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뉴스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데, 나우로보틱스가 딱 거기에 맞는 뉴스가 어제 나왔다라는 게 일단은 특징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종목이 이제 날짜를 보게 되면 유월 십일 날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데드 크로스 하게 되면서 쭉 하락 추세였거든요.
네.
그러다가 그러고 있는 상황들 속에서 최근에 로봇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공교롭게도 팔월 이십육일 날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동시에 돌파를 하게 되고, 그리고 어제 오늘 이십일선 위에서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고, 이제 오일선과 또 이십일선이 골든크로스가 난 상황들이기 때문에 지금권이 어찌 보면 매수 포인트라고 일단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다 보니까 어, 오늘은 나우로보틱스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이 어쨌든 로봇 섹터에서 좋은 종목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또 이제 말씀드린 시기에 또 타이밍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중에서 나우로보틱스를 오늘 top pick으로 좀 제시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나우로보틱스 이 종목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긴 한데 매물 부담 같은 건 없어요?
네, 그렇죠.
괜찮아요?
어, 요것도 <laughs> 이렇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주가가 좋을 땐 보호예수 물량이나 이런 것들이 악재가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주가가 안 좋을 때 꼭 그런 게 두드러지더라고요.
음. 오히려 보호예수 물량 나오면은 우리가 싸게 살자 하면서 더 <laughs> 들어올 수 있나요?
예, 예. 이게 이제 물량이 이제 나오더라도 매수세가 붙다 보니까 부담이 안 되는 거죠.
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보호예수 물량 같은 것들은, 그러니까 물량 부담 같은 것들은 주가가 안 좋을 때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로 보세요, 그러면?
음, 지금 이제 단기 추세가 회복이 됐으니까 위쪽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최소 이만 삼천 원 부분까지는 열어두셔도 어, 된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음. 알겠습니다.
네.
목표 주가는 이만 삼천 원으로 저희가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는 FDA 승인입니다. FDA 승인 구월 이십삼일 디데이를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이번에 알테오젠 승인 받을 수 있을까요?
음. 네네. 음. 지금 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이렇게 뉴스를 찾아보고 이게 자료 찾아볼 수밖에 없는데 분위기는 된다 쪽으로 <laughs> 가고 있어요.
네. 너무 기대감이 커요. 근데 주가는 약간 좀 약간 웅크려들고 있다?
네, 네. 음.
미리 좀 오른 부분도 있긴 하지만.
최근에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 관련돼가 노이즈가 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눌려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리가켄 바이오 같은 종목들이 가는 걸 보게 되면은 에이디씨 관련돼 가지고 알테오젠도 저는 개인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키트루다 에스씨가 이제 FDA 승인을 받게 된다라면은 아마 빅파마 쪽의 어떤 기술 이전 소식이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후보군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아, 회사들이 빅파마 쪽에 화이자라든지 에브비라든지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들이죠.
음.
어찌 보면 FDA 승인을 받게 되면은 그만큼 신뢰도가 많이 올라가게 되는 거, 기술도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그렇게 본다라면 이제 알테오젠의 어떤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또 이제 알테오젠의 어떤 기업 가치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기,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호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산도즈와 이제 임상 개시 얘기도 있는데 글로벌 일상을 이제 한국에 또 진행한다는 얘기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 이런 이제 어, 이 에이디씨 관련돼 가지고 이 임상에 대한 어떤 진척도가 있다라는 것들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알테오젠의 어떤 매력도를 좀 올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재도 있죠.
음.
할로자임 같은 경우도 이제 소송이 이제는 거의 뭐 무의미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clears throat> 악재도 사라진 상황이고, 그리고 임상에 대한 진척도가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보게 된다라면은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충분히 매력도가 있고 대장주로서 뭐 기여했다라고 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clears throat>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오십만 원까지 갔다가 가격 조정이 좀 길어졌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사십이만 원대에서 좀 가격 지지력을 보이게 되면서 이제 또 오일선과 이십일 또 골든크로스 날려고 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저가 매수, 사실 이게 완전 저가라고는 볼 수 없겠지만 앞으로 올라갈 것에 대비해서는 저가라고도 볼 수 있겠고 이전에 오십만 원 선을 넘어섰던 것 비해서도 저가라고는 볼 수 있겠는데 목표 주가, 그러니까 FDA 승인, 우리는 항상 보면 뉴스에 팔아라 이게 너무 항상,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뉴스가 나오기 전에 올라도 뉴스가 나오면 이게 이제 실적에 반영되겠구나 싶어서 더 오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그렇진 않잖아요.
네. 네. 음. 네네. 음. 네, 더 탄력도 가죠. 네네. 음. 그쵸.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게 좀 많이 아쉬워요.
음. 음.
그 소문에서 뉴스 팔아라 이런 현상이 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어쨌든 지금 바이오 분위기를 보게 된다라면은 그래도 그런 우려감들이 있긴 하지만은, 어, 이런 소식이 나오게 되면 좀 더 탄력을 받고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왜냐하면 만약에 이제 승인으로 끝이 나게 된다라면은 이제 뉴스에 팔아라가 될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작게나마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승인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들이 또 이어서 나타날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게 된다라면은 그래서 좀 기대를 가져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오늘 이제 씨엘에스에이에서 목표 주가 오십팔만 원 제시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오십팔만 원까지도 저는 개인적으로 더 볼 수 있다.
음. 음.
오십팔만 원 가면 육십만 원 가지 않을까 뭐 그런 <laughs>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오십팔만 원 제시했기 때문에 우리는 똑똑하게 오십오만 원에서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오십만 원 보거나 아니면 더 이상 보거나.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top pick을 그럼 알테오젠으로 그냥 보시는 거죠?
네네.
음, 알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보도록 하죠. 엔비디아 선방입니다.
음.
반도체 오늘 사실 대형주는 삼성전자가 영 점 오 퍼센트 지금 칠만 원을 계속 간당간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SK하이닉스는 어제 워낙에 또 낙폭 줄이면서 상승 전환해서 이 퍼센트 올랐다 보니까 현재 이십육만 칠천 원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오늘은 근데 엔비디아 얘기는 뭐 하루 종일 많이 하셨을 테니까 소부장 쪽에서 지금 엄청 활발하거든요.
네네. 네네네.
어느 쪽에 제일 많이 움직여요?
일단은 테일러 공장의 연관성 있는 종목들이 가장 많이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음.
어, 일단 오늘 외국인의 순매수 상에 보게 되면은 에이치피에스피 그리고 피에스케이 이런 종목들이 좀 강하거든요.
네.
그리고 아시겠지만 최근까지 유진테크, 원익아이피에스, 테스 이런 종목들이 강했습니다. 근데 이런 쪽이 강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지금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애플 그리고 테슬라 수주를 받게 되면서 음, 테일러 공장의 어떤 공장 진척도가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음.
일단은 클린 장비 같은 게 이미 이제 장비 납품이 완료가 된 상황들이거든요.
음.
그러면서 시간을 이어서 바톤 이어봐서 어느 쪽이 또 장비가 들어가냐면 당연한 얘기지만은 공정 자동화 장비 이게 또 들어가게 되면 이어서 뭐가 되냐면 증착 장비, 그리고 그 바톤 이어받아 세정 장비, 검사 장비 이런 거 순차적으로 들어가게 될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클린 장비 같은 게 다 들어갔다고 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공정화 장비가 들어가게 되면 에스에프에이 같은 종목들이 될 수 있고, 그리고 그 바톤이 이어받아가지고 증착 장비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 증착 장비가 어떤 종목들이 있죠? 테스, 원익 아이피에스, 유진테크 같은 종목들이 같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세정 장비 쪽으로 피에스케이가 움직이는 이유가 거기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검사 장비 쪽 보게 되면 또 앞으로 갈 만한 후보군이 뭐가 있느냐? 파크시스템스.
파크 시스템즈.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어쨌든 피에스, 에이치피에스피 그리고 피에스케이가 일단은 어, 반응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추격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topic은 피에스케이니까 피에스케이 관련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음.
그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아시겠지만 웨이퍼 위에 감광액을 이제 뿌리게 되면은 이 감광액을 제거하기 위한 세정 장비를 현재 삼성전자 쪽으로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테일러 공장 쪽으로 피에스케이 장비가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또 리포트 나온 내용들을 참고해 보게 되면은 이제 탈중국 수혜, 그러니까 티에스엠씨가 이제 어, 공장에 들어간 장비를 이제 교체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어, 아시겠지만 피알 strip 장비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의 중국 장비가 들어가고 있는데 이 장비가 만약에 사용되지 않게 되면 피에스케이 장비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그 리포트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작용이 되게 되면서 제가 봤을 때 오늘 피에스케이가 상당히 좀 강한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저항대가 올해 들어와서 저항대가 얼마였냐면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 이만 이천 원을 어, 어제 종가상 돌파가 됐지만 오늘 확실하게 갭이 나오게 되면서 이만 이천 원대는 더 이상 저항대가 아니야 라고 이제 확인을 시켜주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후에 어, 조정 시 매수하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왜냐하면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원익아이피에스라든지 윤테크라든지 테스 같은 종목들이 이미 좋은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 바톤이 이어받아가지고 에이치피에스피라든지 그리고 피에스케이 같은 종목들이 또 따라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또 가격 전략을 또 이제 우리 앵커님 물어보실 것 같기 때문에 또 미리 <laughs> 말씀을 드리면 예, 이만 이천 원 돌파하게 되고 신고가가 나올 거기 때문에 다음 가격 저항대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이만 구천 원 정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좋아요. 이만 구천 원.
그래서 목표 일 차 목표가는 어, 이만 구천 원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지난 칠월, 작년 칠월에 기록했었던 고가가 한 사만 원 가까이 됐었거든요.
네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만 원대까지 빠졌던 종목입니다. 현재 주가는 이만 사천 원대고요. 어, 계속해서 삼만 원대 위로 한번, 어, 시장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태근 이사의 마지막 top pick 하나 들어보도록 하죠.
네네.
음.
아, 저는 매워서 이걸 중화시켜서 먹는데 이 불닭볶음면.
매우면 안 드시면 되지 이걸 또 굳이 중화해서 드세요?
예, 또 이게 하면 또 호기심에 또 먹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삼양식품 가지고 오셨어요?
네, 아니요, 에스앤디.
삼양식품보다 에스앤디다.
<laughs> 네.
지금 근데 이 종목이 투자 주의 종목인데요?
음. 음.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laughs> 근데 삼양식품이 일단은 백오십만 원 전용 고점이 돌파가 됐잖아요.
네. 음.
그래서 삼양식품이 백오십만 원 전고점 돌파가 되게 되면은 에스앤디도 당연히 따라가지 않을까.
음.
왜냐하면 에스앤디가 아직 독점 구조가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상스프에 대한 어떤 독점적 수혜가 여전히 지속이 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삼양식품 이공, 밀양 이공장 그 전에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실질적으로 공정이 돌아가게 되면서 풀 가동 capa에 대한 기대감들이 많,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어, 이제 아시겠지만 봉지면 같은 경우는 구월 말이 되게 되면 full capa가 될 가능성이 높다 얘기하고 있고, 용기면 같은 경우는 이제 연말이 되게 되면은 full capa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삼양식품에서 또 추가적인 어떤 증산에 대한 얘기가 조금씩 어, 얘기가 나오고 있대요. 지금은 검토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밀양 이공장 같은 경우는 봉지면 세 개 라인, 그리고 용기면 세 개 라인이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어떤 제품을 만드냐면 까르보나라, 그리고 치즈불닭 이런 제품들을 만드는데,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어, 분말 스프가 아니라 액상 스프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밀양 이공장의 어떤 가동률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은 당연히 액상 스프 관련돼 가지고 에스앤디가 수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삼양식품이 전고점이 돌파가 됐다라면은 에스앤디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이 돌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차를 두고 에스앤디를 보는 것도 괜찮다는 좀 판단했습니다.
음. 네.
지금 이제 어, 아시겠지만은 뭐 에스앤디 같은 경우도 공장이 풀 가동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충북 오송 공장이 이제 증설이 완료가 되게 되면은 이제 생산량이 이만 이천 톤에서 사만 삼천오백 톤으로 늘어나게 돼요. 그러면 이 증설 라인 늘어난 이 물량들이 또 고스란히 또 실적으로 반영이 될 거거든요.
음.
이렇게 본다면 또 하반기 실적 기대감도 분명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전고점 돌파는 당연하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목표가는 일단 십팔만 원 정도 일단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손절가는 십일만 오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삼양식품이 이렇게 해서 계속 고점을 기록하고 있을 때 에스앤디도 완전 커플링은 아니지만 그 우상향 추세를 계속해서 밟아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네.
근데 과연 이 불닭볶음면의 신화가 언제까지 이뤄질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신기하게 팔리고 또 팔려가지고 이게 고점인가 싶으면은 그 다음 달에 더 팔렸다 그러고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 놓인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네. 네네. 그쵸? 지금 신규 구매하고 재구매가 계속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놀라운 거죠.
하, 신규 구매 재구매. 약간 필수 소비재격이 된 거예요?
음. 그런 느낌이 현재 상황이 계속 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주가가 이게 안 오른 게 아니고 그동안에 삼양식품도 에스앤디도 열 배 넘게 주가가 올랐단 말이에요.
음. 네네. 음. 네, 그렇죠.
저점 대비해서.
네. 그죠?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신규 매수를 한다?
음. 네.
이거는 좀...
그죠?
<laughs> 네.
무서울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러니까 이유를 찾아보게 되면, 자, 밀양 이공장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미리 그 말씀하셨듯이 지금 유럽이라든지 북미 쪽이라든지 이쪽을 통해서 생산량이 많이 이제 수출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네.
근데 지금 밀양 이공장에 들어가는 물량들이 지금 말씀드린 북미 쪽이라든지 유럽 쪽이 아니라 이게 아시아 쪽 물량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판매처가 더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음. 네.
유럽하고 북미, 북미 쪽까지 상당히 잘 팔리고 있는 상황들 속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아시아 쪽으로 가는 물량까지도 좀 더 더 많이 팔리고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실적 가이던스 상향 조정하는 그런 요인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그 삼양식품이 이 분기 실적이 잠시 주춤하게 되면서 백오십만 원대가 저항, 저항이 됐었는데 삼 분기 보니까 또 이제 가이던스 상향 조정됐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적 성장세가 이 분기에 좀 주춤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반기에 더 좋을 거다라는 얘기가, 얘기가 제가 봤을 때는 백오십만 원 돌파 요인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조금 이제, 어, 앞서 나가면은 이백만 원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음. 네. 음. 음. <laughs>
<laughs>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삼양식품 이백만 원, 에스앤디는 십팔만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팔천 원이죠? 십팔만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팔만 원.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미르경제연구소 정태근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